이번에 만들 의상은 뉴진스의 민지 님이 입으신 이 집업으로 된 배색 니트를 만들어 볼 건데요. 실은 요렇게 요렇게 준비되어 있고, 바늘은 이번에는 오 밀리미터 바늘을 사용해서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스와치는 일단 이렇게 나왔고, 어, 요거를 기반으로 계산을 해서 bottom-up으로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bottom-up은 몸통 전체의 코를 다 잡아줘야 돼서 몸통 전체의 코를 한번 다 잡아보도록 할게요. 맨 아랫단 부분부터, 배색이 없는 부분부터 작업을 시작할 거라서 요 실부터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이 색상이 제가 진짜 좋아하는 색의 색상이에요. 이렇게 실 뽑는 것만 제가 고수거든요. 실 한 번에 이렇게 뽑아주고 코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모든 코를 다 잡아줬고, 잡아준 코는 이백십육 코 정도 잡아줬어요. 이제는 매번 하는 방식과 같이 아래 고무뜨기를 해주면 됩니다. 겉뜨기, 안뜨기를 반복하는 고무뜨기를 총 칠 센티미터 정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겉뜨기, 안뜨기 반복하는 고무뜨기 단을 칠 센티미터 정도 떠줬고요. 이제는 평면뜨기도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떠주면 되거든요. 요거랑 똑같이. 그리고 평면뜨기를 칠 센티미터를 마음껏 행복하게 즐긴 다음에는 어, 이제 지옥 같은 배색이 기다리고 있죠. 이 태풍이 오기 전에, 어, 제일 고요하잖아요. 그 고요 구간이 있고 이제 폭풍이 있죠. 이제 폭풍 전야가 있고 폭풍이 있는데, 고요하게 평범하게 뜨개질 한번 이 평평한 메리야스 뜨기를 칠 센티미터 이제 해주면 됩니다. 자, 이제 배색을 시작합니다. 이제 배색을 시작 이미 먼저 했지만 이렇게 편물에 보면은 처음 배색을 하고는 이렇게 티가 안 나서 어차피 지금 배색을 시작한 거나 다름없죠. 이미 배색을 시작해놓고 지금 시작한다고 말하는 게 아니고요. 어차피 봐봐요. 지금부터 보이잖아요. 요렇게.
처음 배색을 하면은 첫 단에 이렇게 코에 걸리기만 하고 편물에 보이지 않거든요. 지금 배색은 아주 그냥 이지한 배색이라서 빠르게 배색할 수 있습니다. 그냥 검은색만 쭉 두 줄 떠주면 되는 간단한 배색인데, 이제 위쪽에 네모들, 무수한 네모들을 만들기 위해서 흰색과 검은색을 배색하기 전에 검은색을 두 줄만 이렇게 작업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 세 단 뜨고 여기 두 단 뜨고 지금 배색 중인데, 배색 무늬가 어떻게 되고 있냐면 흰색 두 개, 검은색 세 개, 흰색 두 개, 검은색 세 개로 배색이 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막 그렇게 사람을 미치게 할 정도의 배색은 아니라서 아직까지는 정상이죠. 하지만 사슴 무늬를 뜰 때쯤이면 저도 정상인 상태를 유지하긴 어려울 것 같네요. 검은색 하나, 둘, 셋, 흰색 하나, 둘, 이렇게 해서 무늬를 만들고 있어요. 자, 이렇게 네모 부분도 배색이 완료됐고, 이 부분은 이렇게 가로 배색, 뒤집어 보면 가로 배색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는 아까 떴던 여기 흰색 두 번, 검은색 세 번 패턴을 해주면 됩니다. 배색은 이렇게 사슴 무늬가 진행 중이고요. 사슴 무늬는 되게 어, 들락날락하는 부분이 많아가지고 배색하는 과정은 자세히 찍진 않았는데, 이렇게 넓은 부분은 세로 배색을 해주고 좁은 부분은 가로 배색으로 그냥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배색을 한 줄만 더 하고 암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검은색, 흰색 번갈아 가면서 배색하는 뿔 부분 지금 배색하고 있습니다. 어느덧 이렇게 뿔 부분까지 사슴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이렇게 하나로 쭉 뜨고 있던 편물을 집업이니까 양쪽 앞판 그리고 뒷판을 나눠서 떠야 되거든요. 이유가 여기 팔 부분 구멍을 내주기 위해서 여기에 코를 막아주고 뜨기 시작하면은 팔 부분에 구멍을 만들어줄 수 있거든요. 일단은 여기 제가 앞판이 어디까지인지 딱 이렇게 마커로 걸어놨거든요. 여기 네 코 전까지만 뜨고 여기는 코를 막아줄게요. 네 코 정도. 일단 저기까지 뜨고 배색도 해줍니다.
이렇게 앞판 네 코가 남을 때까지 떠준 다음에 앞판 네 코를 막아줍니다. 뒷판도 네 코를 막아줍니다. 이렇게 겨드랑이 부분은 총 여덟 코가 코막음이 됩니다. 그리고 뒷판 나머지 부분은 똑같이 떠주면서 반대쪽 겨드랑이도 똑같이 막아줍니다. 반대쪽 암홀까지 이렇게 떴어요. 여기 앞판 뒷판 나누는 경계 마커가 있고 여기에 암홀을 만들어 줄 건데 똑같이 네 코를 남기고 이제 네 코가 남았죠? 이제 네 코를 코막음 해줍니다. 지금 바늘이 작아서 좀 약간 쪼글쪼글해서 잘 안 보일 텐데 이렇게 어쨌든 몸통은 완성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암홀 구멍을 이렇게 뚫어줬거든요. 이제는 여기가 팔 넣는 구멍이 되기 위해서 코를 이렇게 조금씩 줄여주고 여기도 팔 넣는 구멍이 되기 위해서 코를 이렇게 점점 앞판 뒷판 코를 점점 줄여주면은 암홀이 만들어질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 나머지 부분은 뜨지 않고 여기 앞판, 오른쪽 앞판만 이렇게 지금 작업을 하면 됩니다. 강아지 털이 합사가 됐네요. 괜찮아요. 어쨌든 동물의 털은 따뜻하니까 합사가 돼도 문제가 없습니다. 제가 털 날리고 털 실에 엄청 예민하지가 않아가지고 저는 약간 검은 옷 입고 다녀도 털이 다 붙어 있어도 그냥 입고 다니거든요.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까지 저에게 관심이 없더라고요. 이제부터는 여기 겨드랑이 부분을 줄여주도록 할게요. 무늬는 아직까지 사슴뿔을 덜 뜬 상태라 사슴뿔을 다 뜨고 다음 무늬는 이제 역순으로 이 네모가 가득한 무늬를 뜨고 그냥 일반 여기 이 부분을 떠주면 끝이거든요. 그리고 이게 카라가 있기 때문에 여기 round neck으로 점점 올라갈수록 목을 파줘야 돼요. 그래서 목을 파주고 겨드랑이 줄여주고 하면은 오른쪽 앞판은 끝이거든요. 그 작업을 한번 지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겨드랑이 줄임을 해주면 됩니다. 이러면은 두 코가 이렇게 두 코가 걸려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한 코로 걸리게 되죠. 그러면은 코가 줄여져서 요렇게 지금처럼 요렇게 점점 편물이 줄어가는 모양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보면은 요렇게 겨드랑이 코를 막았고 편물을 줄여줬고, 이제부터는 무늬에 맞게 뜨다가 겨드랑이 주름이 아닌 목주름을 해줘야 합니다. 마침 딱 사슴 무늬도 끝났거든요. 지긋지긋한 이 사슴 무늬가 드디어 끝났습니다. 이제 더 이상 실을 한 뭉탱이씩 안 들고 다닐 줄 알았는데 그래도 여기 거 때문에 들고 다녀야 되고요. 이렇게 사슴 무늬가 한 마리가, 사슴 한 마리가 탄생했고요. 제가 탄생시켜줬습니다. 이렇게 뒤집어 보면은 배색이 아주 난리가 났어요. 어쩔 수가 없는 게 어, 원래는 이렇게 전부 다 세로 배색으로 해서 하면은 깔끔하게 이렇게 더럽게 되지 않고 깔끔하게 되겠죠? 전부 다 세로 배색을 한다고 가정하면은 여기 다리, 여기 다리, 여기 다리, 여기 다리, 여기 뿔뿔뿔뿔뿔 하고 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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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따로 떠야 되거든요? 그러기에는 저의 멘탈을 위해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더럽게 배색하기로 했습니다. 어떻게든 이렇게 겉모습만 멀쩡하면은 이 안쪽에는 어떻게 되든 그냥 흘러가는 마치 저 같네요. 이제는 요 아래에 했던 네모 배색, 네모 배색을 해주면 됩니다. 네모 배색은 별로 어려운 게 없기 때문에 별 문제 없이 진행될 거예요. 아마도. 이제 목을 round neck으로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요렇게 파면 되니까 처음에 코를 몇 개 막아주고 어, 앞으로 몇 단 더 뜰 수 있는지 계산을 해왔거든요. 이렇게 열한 코를 이제 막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겉면에 막아준 쪽에 두 코, 두 코를 남긴 다음 두 코를 한꺼번에 잡아서 떠주면 바늘에 이렇게 두 개가, 두 개였던 게 하나가 걸리게 되죠. 이렇게 하면은 첫 번째 코주름이 되고 이렇게 총 일곱 코를 줄여줬어요. 여기 열한 코 맞고 여기 일곱 코 줄이고 그럼 이렇게 되는데 이젠 전부 다 떴기 때문에 이제 코를 막아주면은 이 오른쪽 앞판은 끝이 납니다. 이렇게 마지막 남은 코까지 막아주고 오른쪽 앞판이 완성됐고 이거랑 똑같은 방법으로 이 남은 뒷판과 왼쪽 앞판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앞판, 왼쪽 앞판, 그 다음에 뒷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요, 여기 카라 부분을 만들어줬는데요. 카라 부분은 아까는 이렇게 펼치면 이렇게 길었잖아요. 얘를 이렇게 접어서 입으면 되겠죠? 그리고 카라 부분에 늘림을 줬어요. 보면은 이렇게 늘림이 있잖아요. 늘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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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림이 있잖아요. 그 원작에서도 늘림이 있길래 늘림을 줬습니다. 그리고 이 지퍼를 달 부분 여기는 원작에서도 이렇게 겹단으로 되어 있길래 겹단으로 작업했습니다. 이제는 여기 팔을 만들어주면은 이제 옷은 끝이거든요. 이렇게 앞부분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앞부분을 그냥 요만큼만 딱 잘라가지고 이렇게 윙 이렇게 잘라가지고 어, 똑같이 만들어주면 되는데, 그 포토샵으로 컨트롤 C에서 컨트롤 이렇게 V 하고 싶지만 그럴 수 없기 때문에 팔 부분은 똑같이 코를 만들어주고 이렇게 여기처럼 고무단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똑같이 여기도 이 모양의 배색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 개 같은 사슴, 개 같은 사슴도 넣어주고, 마지막으로 또 여기 요 배색, 네모 배색까지 넣어주면은 팔도 똑같은 작업을 진행하는 방식이라서 별거 없습니다. 자, 이렇게 팔은 완성이 됐고, 이제 요 아랫부분부터 여기, 여기 아랫부분부터 이렇게 먼저 팔을 원통형으로 꿰매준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을 어깨에 붙여주면 되거든요. 한번 지금 꿰매주는 작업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니터 선정, 어, 세상에서 가장 하기 싫은 돗바늘로 편물 이어주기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옷이 완성됐어요. 배색이 상당히 많이 들어간 배색 그 자체인 옷을 만들었는데, 음, 아시잖아요. 이런 그 다이아몬드 무늬나 막 이렇게 사선 무늬 이런 배색은 조금 더 괜찮은데, 이렇게 마구잡이로 약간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배색은 조금 힘들거든요. 근데 뭐 제가 힘들면 뭐 어쩌겠습니까? 완성시켜야겠지.
저희 집 홈 프로텍터 씨가 동의한다네요. 이 그래가지고 정말 이 짜증나는 그 사슴 배색을 하면서도 그래도 많이 성장했다. 왜냐면 제가 사실 배색을 잘 못하는데 이 배색을 나에게 도움이 어, 됐겠죠? 집업이었는데 이거, 이것도 슬픈 사연 하나 들려드릴까요? 집업인데 이렇게 집업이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지퍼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자꾸 달면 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더 울고 싶었어요, 진짜. 네가 왜 울어? 내가 울고 싶은데. 이러면서 막 안 울게 잘 달래서 다느라 힘들었고, 그리고 이 지퍼가 있잖아요. 어, 파우치나 이런 걸 만들 때는 그냥 잘라서 그냥 꿰매서 사용하면 되는데 여기는 여기가 뚫려 있잖아요, 위아래가. 그래서 그냥 잘라서 사용할 수 없어요. 이 지퍼 상지라는 거를 달아줘야 되는데 그렇게 다는 거 맞지 않나요? 저도 유튜브에서 배웠는데 아니라면 뭐 좀 더 쉽게 다는 법이 있다면 말씀해주세요. 제발 여러분. 왜, 제가 왜 그렇게 잘라서 여기 지퍼 상지 달고 여기 막 벤치로 이 지퍼 박, 지퍼 이빨 뜯고 왜 그러냐면 이 옷이 제가 맘대로 설정한 센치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맞는 지퍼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했어요. 이 방법이 맞는 거죠? 그냥 영원히 지퍼 달 때 이렇게 고통받아야 되는 게 그게 맞죠? 이 사슴이 나를 괴롭히고 꿈속에서도 사슴이 나를 쫓아오고 어 근데도 뭐 옷은 괜찮게 완성되었다. 그래서 전 행복하다. 아 그리고 실에 대해서 궁-, 실에 대해서 이 제가 이 실을 두 번째인가 세 번째 쓰는 실인데 제가 이, 이 실을 꼭 좋아해서 사랑해서 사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배색이 있는 실은 굵기도 맞아야 되고 색감도 맞아야 되고 여러 가지 그 내가 원하는 색도 있어야 되고 여러, 여러 가지 제약이 있어요. 근데 마침 딱 이 실이 딱 제가 원하는 굵기에다가 제가 원하는 색상의 실이 다 있는 거예요. 특히 약간의 뭐라 해야 되죠? 이 애매한 민트색이나 청록색? 이걸 되게 구하기가 힘들었거든요. 어, 이 실 많이 따갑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일단은 이건 외투니까 많이 따갑지는 않고요. 어, 목도리나 뭐 모자나 이런 민감한 부분에 닿는 것을 만들 때는 좀 따가울 것 같다고 생각은 합니다. 근데 저는 워낙에 강철 같은 피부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따갑다는 느낌을 잘 못 받아요. 지금도 사실 반팔 안에 입은 건데 저는 따갑다는 <laughs> 느낌을 잘 못 받아요. 이게 딱 그래서 좀 좋은 것 같아요. 실 고를 때 실 고르는 제약이 많음에도 그나마 이렇게 강철 피부여가지고 그냥 따갑다는 느낌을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아니 감각에 문제가 있나 하여튼 따갑다는 느낌은 잘 못 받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목 부분도 닫고 있잖아요. 따갑다는 느낌은 거의 없어요. 근데 어, 이 실의 후기를 보면은 따갑다는 사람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 외투나 어, 이런 거 만들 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엄청 빡빡하게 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실 그람수만 진짜 많이 들고 노동도 빡빡하게 뜨니까 별로 안 잘하잖아요. 아, 진짜 짜증나가지고 이번에는 제가 일부러 바늘을 한 사이즈 더 키워서 작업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마음에 안 들어요. 저는 이렇게 이렇게 편물 있잖아요. 거기에 숨 쉴 틈, 숨 쉴 구멍도 없었으면 좋겠어요. 사실 빡빡한 건 제 취향이에요. 제가 뜨는 게 아니고 제 취향이에요. 제가 그럴 수밖에 없게 뜨는 게 아니라 그냥 제 취향이에요. 그냥 이렇게 숨 쉴 틈도 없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하, 이렇게 볼 때 구멍 하나도 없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헐렁하게 떠도 지금, 지금처럼 이렇게 아무 문제가 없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는 조금 헐렁하게 뜰 수 있을까요? 저는 빡빡한 게 좋아요. 그래서 일부러 권장 바늘보다 한, 한 바늘 더 작게 쓰는 경우도 있어요. 제가 빡빡한 걸 좋아해서. 빡빡하게 뜨잖아요? 코가 더 고르게 나와요. 그래서 제가 그러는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뭐라 해야 되죠? 이 성글게 뜨면은 더 제가 못 뜨는 게 보이는데 빡빡하게 뜨면은 그런 게 조금 보완이 많이 돼서 그래서 제 생각에 그거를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무튼 요번 작품은 되게 현란하고 화려한 작품이었는데 사슴이나 사슴을 제가 여섯 마리나 탄생시킨 그런 장본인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되게 업로드 텀이 길어졌는데 다음에는 너무 어렵지 않고 예쁜 작품으로 한번 들고 와서 빨리빨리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